이문주 그냥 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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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버려. 잡들이 해버려. 코쟁이 코 잡고 뜯어버려. <laughs> 자, 콜만 하겠습니다. 워메 에이스 마담 워메 진짜 잡혀 있었네. 새끼가 갔다가 누가 봐도 지금 마담이 없는 것처럼 책을 내렸는데 개새끼 이거 어? 문주한테 잡들이 당할 뻔했습니다. 있는 카드가 나와버리네. 에이스 마담으로 갔다가 마담이 있어버리네. 응? 야, 뭐 이렇게 많이 엮이냐 이거? 어? 이 새끼가 나 곱창 털어버리려고 책 내린 거야. 올인 박을 생각하고 있었어 이 새끼는. 워메 이문주가 갔다가. 야. 자, 에이스킹 suited. 자, 빅자리.
싸늘하다.
마담 세트. 와, 씨발 킹이 떨어졌는데. 그래, 뭐야! 씨발! 와! <laughs> 야, 씨발 마담 세트 되면서 씨발 나한테. 야! 나 뒤진 것만 봤어. 와, 씨발 빵꾸가. 나이스. 한 번 좀 살려줘 버리네. 어? 자, 한 방에 3way 멘징 해버렸습니다. 몸에 진짜로 갔다가, 어? 와, 나 뒤늦게 알았어, 여러분들. 또 요런 맛이 있어버리네. 예? 마담이 떠불면서 씨발 나 그거 셋 그냥 넘어간 줄 알았는데 씨발 뭔 생각하고 있던 거야. 어? 몸에 진짜로 갔다가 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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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있어버리네. 나이스 벳. 자, 좋습니다. 멘징 해버렸고요. 올인 60개, 레귤러분 60개. <laughs> 이문주 잡들이, 강남박 잡들이. <laughs> 야, 오늘 안 지겠는데 이거. <laughs> 그래, 이런 날도 있어야지. 빵꾸 떠불고. 예? 야, 근데 고니 형도 마담 쎄 떼불고 완마 완마. 문주가 날라가 버렸네요. 예? 그래, 약간 좀 이런 식으로 갖다 좀 가버려야지. 예? 자, 스몰 자리 에이스 something.
걸렸어. 투피. 박어봐. 스냅콜. 이문주 백으로 가버려! 갖고 와! <laughs> 이문주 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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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laughs> 에이스 8 두피 걸렸어. 좋습니다. 이문주 그냥 백으로 가버려. 부천팀 그냥 싹 다 뒤로 보내버려. 아웃 해버려. 모가지 날려버려. 모가지 자꾸 흔들어버려. <laughs> 제대로 걸렸죠? 자, 좋습니다. 감히 뽀뿔로 갔다가 어? 플라 뽀뿔 먹어주냐? 어? 몸에 시원한 거. 아, 좋습니다. <laughs> 제대로 걸렸어요. 네. 야, 문주가 있어서 그냥 내가 살아날 수 있다. 두 번을 갖다 나를 살려줘 버리네. 결국에는 2500개를 지금 이기고 있네요. 4000개 플레이 중에서. 네. 아따, 이거를 갖다가 그냥, 에? 자, 또 성태형한테 또 이것도 우리 또, 파주팀이 얼마나 우리가 나이스한지 좀 보고 좀 해야겠네. 기다려. 아.
여보세요.
예, 형님. 동생이 그냥 부천팀 문주리 그냥 두 번 보내버렸습니다.
아, 잠깐만.
네.
야, 디코 들어와.
아이, 딛고 갈게요. 네. 네, 형님, 동생 왔습니다, 형님.
왔냐? 잡들이 해버렸냐?
예, 형님, 문주리 그냥 두 번 보내버렸습니다.
잘했어.
문주리 부천팀 까불길래 그냥 보내줬습니다, 형님.
잘했어.
<laughs>
파주팀이 족밥이 아닌 걸 보여줘.
아니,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형님.
팀 싸가지 없이 내 앞에서 풀풀 치다가 그냥 죽여버렸다.
아니, 이 새끼가 갔다가 뭐 무슨 파주팀 대 뭐 부천팀 4대4 뭐 하자고 막 그런 얘기가 돌더라고요.
아이, 싸가지가 많이 없지.
제대로 걸렸습니다, 형님. 그냥 두 번 그냥 시원하게 보냈습니다.
똘건아, 뭐 수준이야? 꿀이야. 어.
아, 형님 언제든지 콜이죠.
똘건아, 네가 뺨 때렸냐? 나머지 뺨 내가 후릴게.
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뺨 제가 위아래로 갈겨버렸습니다.
싸가지 없이 내 왼쪽 자리에 앉았다. 싸가지 존나 어떻게 치려고.
네, 형님. <laughs>